구 번입니다. 구 번 일단 문제가 엄청 길어요. 와, 여러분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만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모르는 내용이다 그러면 꼼꼼하게 읽어보셔야겠죠. 여러분 그런데 그럼 여러분이 연습할 때, 연습할 때 이런 문제를 나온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이 내용을 내가 숙지해야겠구나. 무슨 말인지 이해하십니까? 어, 이 P, R, E, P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으면 이 문제 읽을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NCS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문제 해결 쪽으로 가시면 뭐 스왓 분석 같은 거 나오죠? 스왓 분석을 한 페이지를 해당해서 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스왓 분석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시는 분은 그거 읽을 필요 있다 없다? 읽을 필요가 없어요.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 읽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하시는 게 좋다? 어, 아, 요걸 내가 미리 알아야겠다. 배경 지식으로 삼아야겠다 생각하고 공부하시면 되는데 어려울 건 없어요. 피이알피가 포인트, 주장, reason, 이유, example, 사례, 그 다음에 포인트로 마무리하는 거죠. 이거 뭡니까? 수미상관. 그렇죠? 시작과 끝을 내 주장으로 가져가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유를 설명도 하고 예까지 들어준다. 주로 어떤 문장입니까? 논설문에서 많이 활용되는 그런 이 글쓰기의 기법이 되는 거죠. 요걸 알고 우리가 보기를 한번 보시면 네, 피이알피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 이해하시는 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번 보시면 현재 에이치알디 이슈 중 구성원의 평가체계 개선이 가장 시급하다. 여러분 이거 듣는 순간 어떤 느낌이 드셔야 돼요? 시급해? 진짜? 왜? 네 생각 아니야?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셔야 돼요. 누가 시급하다 그러면 아 맞지? 끄덕끄덕 이러시면 안 됩니다. 시, 왜, 왜 시급한데? 왜 그럴까? 이건 뭡니까? 왜 그래요? 주장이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구는 둥글다 이거랑은 다른 얘기죠. 지구는 둥글다. 어, 왜 그럴까? 정말 그런 사람 없죠. 이건 가치평가입니다. 가치평가. 평가 체계가 지금 문제가 있어. 개선돼야 돼. 그건 자기 주장이죠. 그쵸? 그래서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왜냐하면 아까 말했던 이유, reason 하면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아주 그냥 아주 샘플이죠. 지금 일 번 보기는 예, 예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하면서 평가체계의 개선을 해야 된다는 거를 맨 앞에 얘기했던 걸 다시 한번 얘기하면서 강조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일 번은 그냥 여러분이 피이알피가 뭔지, 피알이피, 아, 죄송합니다. 피알이피가 뭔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낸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럼 이 번 보겠습니다. 역시 도모해야 한다. 그래? 진짜야? 확실해? 누구 생각인데 누가 그래? 네 생각 아니야? 자기 주장이라는 거죠. 그쵸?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아, 비용이 많이 드니까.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이다. 여러분 때문이다를 뒤에 한번 붙여보세요. 자연스러우면 그게 이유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으로 에이사 얘기 나오죠? 에이사, 에이씨, 케이모씨 이건 다 예인 거예요. 예, example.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분리하는 게 맞다. 그다음에 새로이 구축하는 게 맞다. 이러면서 주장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출시해야 한다. 뭐요? 아몬드로 만든 우유를 출시해야 한다. 주장이죠? 좋아요. 왜냐하면 오, 여기까지 느낌 좋아. 어, 이유를 말하고 있었는데 이유, 이유를 보니까 아몬드를 사람들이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다. 그럼 그 다음에 여러분 같으면 예를 뭐를 들겠어요? 아몬드로 만든 빵, 아몬드로 만든 무슨 뭐 음식, 뭐 아몬드로 만든 뭐 이런 거 나오고 사람들이 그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런 얘기 나와야 되죠? 근데 뭔 소리 하고 있어요? 아몬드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건강에 좋으면 사람들이 무조건 좋아합니까? 건강에 좋으면 무조건 잘 먹습니까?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아몬드가 건강한 이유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래서 유익한 아몬드를 좋아한다. 우리 핵심 뭐예요? 아몬드 우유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핵심인데 결론이 뭐야? 뭐 좋아한다 이거 뭐 좋아해서 뭐 어떡하라고. 그쵸? 예. 뭐 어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결론부터 예시까지 잘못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이 같은 방법으로 한번 사 번하고 오 번도 한번 여러분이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핵심 포인트를 찝어가시면서 아, 이건 포인트구나, 이건 이유구나, 이건 예구나, 아, 다시 포인트를 강조하는구나, 이렇게 한번 여러분이 찍어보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